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내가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또 아버지는 또 아버지대로 울어. 왜? 나는 17세 때에 내가 성장해서 이렇게 혼자 살았는데 왜 40대까지 아버지를 쫓아다니면서 괴롭게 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요, 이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가족을 모르는 거야. 내 딸이 성장할 때 어떤 것을 먹고 어떤 것을 배우며 어떤 것을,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사랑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밤무대에 뛰다 보니까 이 여자 만나면 이 여자를 통하여 사랑을 받고 싶어서 이 여자랑 살다가 이 여자 떠나면 또 다른 여자, 또 다른 여자 떠나면 또 다른 여자. 그러니까 사랑을 받지를 못하니까 이 사랑만 추구하고 다니다 보니까 이 사랑에 대해서 배울 수가 없는, 배우지를 못한 거야. 그러니까 가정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은요, 아버지만 만나면 날마다 울어. 그리고 자기 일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아버지만 쫓아다녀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미치는 거예요. 예? 우리 딸 좀 고쳐달라고. 아버지가 고쳐야 되는데 딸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분들이 필리핀에 좀 이렇게 숲이 우거진 아주 외딴 곳에요, 이 두 분을 여행을 시켰어요. 여행을 시키다 보니까 이제 딸을 피해서 잔소리를 하면 도망가는 아버지가 딸의 말을 듣기 시작했어. 이렇게 힘들었고요. 엄마한테 이렇게 힘들었고요. 나는 사랑을 못 받았고요. 이것 때문에 문제고요. 처음에는 잔소리하지 마. 그만해. 네 나이 때문에 네가 알아서 해야 되잖아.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서 다 성장하고 그렇게 해서 다 일을 하고 그렇게 해서 다 살았는데, 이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제작진들이요, 이 치유 프로그램을, 가정 프로그램을 가지는 제작진들이 뒤에서 또 조정하고 또 만나게 하고 또 여행을 하게 하고 힘든 산을 또 올라가면서 서로 손 잡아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요, 딸의 아픔이 마음속에 들어왔어. 아버지 마음에. 가정은 사랑을 먹고 살아야 되는구나. 이 아이가 성공이 문제가 아니라, 나 시집 안 가, 아버지. 아버지랑 평생 살 거야. 나 안 가. 그 아버지 자꾸 우는 거야. 왜 그런지를 몰랐는데 이 딸이 아버지 사랑을 달래는 거야, 이게. 나 그걸 먹어야 된다고. 그걸 먹어야 내가 시집을 가도 내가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자녀에게 사랑을 주지 않겠냐고. 그때요, 이 귀가 열려져 가지고 아버지가 펑펑 웁니다. 딸아, 미안하다.
내가 내 일에 미쳐가지고 이걸 안 하면 나는 죽을 것 같으니까 내가 잘못했다. 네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하다. 아버지 그 한마디에 다 무너져 버려서 둘이서 대성통곡하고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사랑을 몰랐습니다. 가정을 몰랐습니다. 이 세상에 살다 보면 힘든 세상 살죠. 근데 세상적인 이 지휘체계는 어떻게 돌아가냐면, 보면 세상적인 지휘체제는요, 성공하면 돼요. 무엇이든지 성공하면 지시할 수 있어요. 지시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야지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 남자는요, 성공을 향하여 달려간다고 한다면 여자들은 가정을 향하여 달려가. 이거는 내 말이에요. 성공하면 다 되는 줄 알아. 대통령이면 되지, 사장님은 되지, 돈 벌면 되지, 뭐가 안 돼. 지휘체계야. 그러다 보니까는요, 뭘 놓쳐요? 가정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영적으로 성장하면 되지. 하나님만 잘 믿으면 다 되지. 가정 놓쳐버리는 거예요. 이게. 넌센스 얘기예요. 8장 1절 다 같이 시작. 사무엘이 늙음에 그 아들들로 이스라엘 사사를 삼으니. 여기 사무엘 선지자 나왔는데요. 늙음에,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제 거진 늙게 되었는데 그 과정 속에 어떻게 살았는가, 예, 오늘 전부 다 한번 사무엘을 가정의 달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사무엘은 이 어머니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자 하나님께 서원기도 드렸어요. 만약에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 서원합니다. 하나님에 바치겠습니다. 저에게 아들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나가 오랫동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무엘을 낳아가지고요, 갓난아기를 하나님의 성전에 갖다 바쳤어요. 그래서 부모 곁을 떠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란 아이가 이 사무엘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얼마나 잘 자랐겠어요. 그리고 이 사무엘이 이 기도하면요, 이 나라가 전쟁이 일어날 때에도 사무엘이 기도하면 블레셋 군대들이 쳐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대단한 영역이 대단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대단한 그런 사람이 사무엘이었어요. 그리고 사울왕을 최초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세웠는데 그 사무엘이 찾아올 때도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가지고 이 사울 왕을 세운 곳이 사무엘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사울 왕이 잘못되었을 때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을 에선에서 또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은 자도 이 사무엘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에서는요, 이 사무엘 선지자가 빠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엄청난 업적을 세운 거예요. 그랬는데 이런 일을 다 했지만 이 사무엘 선지자 가정은 어떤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사무엘 가정을 한번 봅니다. 8장 2절로 3절까지입니다. 시작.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clears throat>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 아들들이 그 아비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를 따라서 뇌물을 취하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예. 여기에 보시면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의 사사가 되니라. 그러니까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주의 종이 된 거예요. 그랬는데 결론은 뭐냐? 3절 보니까 그 아들들이 그 아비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다. 그리고 이를 따라 뇌물을 취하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사 일을 하고 이스라엘 영적 지도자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들은 자기 일을 따라서 뇌물을 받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 뇌물은 어떤 일을 하냐면 잘못된 그 물질로 인하여 죄가 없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는 것이 뇌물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에 말하기를 악인은 사람의 몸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이 악인은 뭐예요? 사탄을 닮아가는 사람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런 말을 할 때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어다. 신명기 27장 25절에 그런 말이 있어요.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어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들들이요, 이 뇌물을 받는 아들로 변했어요. 근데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났을까? 이렇게 보면은 사무엘 선지자는요, 하나님 일하기를 위해서 가정을 잘 돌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부재하는 일이, 가정을 떠난 부재하는 일들이 많았다는 얘기죠. 그 미숙 아이들을 임상을 한번 해봤는데, 미숙 아이들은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로부터 영양 공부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영양 공부를 많이 받지를 못하면 이 뇌 속의 기능이 어떤 기능이 발달되냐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무조건 나는 먹어야 된다. 먹지 않으면 나는 죽는다. 그러니까 뱃속에서부터요, 엄마의 영양 공부를 받지 못하면 이런 뇌 기능이 발달돼서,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나면요, 보통 대부분 탐식을 많이 하면서 그 다음에 비만의 원인이 된다. 그러니까 음식 앞에서는 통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고 태어났으면, 공급을 많이 받았으면, 아, 이것을 공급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풍족하게 느낄 텐데 이것을 받지 못하면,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 이 아이의 뇌 속에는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무조건 나는 먹어야 되고 나는 잡아야 되고, 예? 이런 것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럽니다. 그래서요, 사람은 짐승과 다르죠. 짐승은 태어나자마자 뛰어다녀요. 벌떡 일어나서 뛰어다니는데 이 사람은요, 태어나자마자 이 부모님에게 돌봄을 받아야 돼. 사랑을 받아야 되고 관심을 받아야 되고 부모로부터 시작해서 공급되는 것을 먹고 살면서 그것을 느껴야 되는 것이 이게요, 사람이에요. 그래서 부모 사랑을 많이 받는 아이들, 교육은 뭐예요? 보여주는 게 교육이잖아. 가르치는 게 교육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선생은 가르치지만 스승은 아비다. 다시 말하면 관심을 가지고 그에게 공급시키는 거죠. 그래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이들은 이 커가면서도요, 사랑하는 법을 알지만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난 아이들, 부모님의 사랑에 부재된 아이들, 부모님의 관심을 떠나간 아이들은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탐식하기 시작하고, 예, 불법을 저지른다 한다 할지라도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가정을 사랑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만 안다. 외톨이가 되기 쉽다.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할 수 없고 입장을 모를 수 있다. 이런 임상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얼마 전에 용서라는 텔레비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 용서, 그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용서 그 영화를 한번 한편 실화를 보여줬는데 가정 치유 프로그램이거든요. 거기에서 보면 아버지가 부부가 나오고요. 근데 이 부부가 어떤 삶을 살았냐면 아버지는 17세 때에 부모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외톨이로 자수성가하면서 미 8군에 들어가서 음악을 치면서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아내를 만나서 이 아내도 사랑을 받지 못하고 집을 떠나서 거기서 이제 눈이 맞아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됐는데 서로 사랑을 줄 줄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는요, 이 부부가 살다가 결국은 헤어졌는데 이 딸이 이 엄마 편에 가서 사는 거예요. 살다 보니까 이 엄마도 사랑을 받아야 사랑을 줄 줄 아는데 사랑을 못 주니까 이 딸이 돈을 벌어 왔는데 40세까지 돈을 벌어 왔는데 딸을 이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엄마가.
그러니까 딸이 돈 벌어오면 엄마가 다 갖다 쓰고 또 투자를 하고 또 잊어버리면 딸을 또 이용하고. 그러니까 엄마한테 사랑을 계속 베풀다가 사랑을 받아야 할 아이가, 예? 그러니까 계속 사랑을 베풀다가 자기가 나중에 빈털터리가 되니까 엄마를 버리고 아버지한테로 왔어요. 그래서 아버지한테로 오니까 또 아버지는 음악의 예술가라 또 의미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그 밤무대를 뛰는데 얼마나 이게 음악을 잘하는지 거기에서 음악에 미쳐 사는 거야 이제. 그리고 딸이 왔는데 딸이 40이 돼서 혼자 왔는데 답답한 거예요 아버지는. 내 나이 때는 17세 때 나는 자수성가해서 성장을 했는데 이 딸은요 아버지만 쫓아다니는 거야. 왜냐? 성공이 문제가 아니라 아버지 사랑받고 싶어서. 엄마한테 사랑받지 못했던 거 아버지한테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그래서 아버지가 퇴근할 시간이면요 따뜻하게 밥을 해놓고 아버지 저녁 집에 와서 드세요. 그래, 내가 저녁에 집에 갈게. 그리고요 저녁에 간다는 생각을 잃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 자기 직업이 끝나면 또 술 친구랑 또 들어가서 술을 먹고 있다가 딸한테 전화가 오면 따르르릉 아빠 왜 안 와? 지금 밥 해놨는데. 몰라 바빠. 그리고 탁 끊어버려. 이유도 안 되고 끊어버려 그냥. 그러니까 또 전화를 하는 거야. 넌 왜 나를 자꾸 귀찮게 하는 거야? 아빠 밥 해놓고 기다린다고 했잖아. 약속했잖아. 몰라. 왜 나를 성가시게 해? 그리고 전화를 딱 끊어버려요. 그럼 또 이 딸은 집에서 울고 있는 거야 이게. 그 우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는 또 아버지대로 울어. 왜? 나는 17세 때에 내가 성장해서 이렇게 혼자 살았는데 왜 40대까지 아버지를 쫓아다니면서 괴롭게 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요 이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가족을 모르는 거야. 내 딸이 성장할 때 어떤 것을 먹고 어떤 것을 배우며 어떤 것을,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사랑을 받지를 못하니까 사랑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요. 그 밤무대에 뛰다 보니까 이 여자 만나면 이 여자를 통하여 사랑을 받고 싶어서 이 여자랑 살다가 이 여자 떠나면 또 다른 여자, 또 다른 여자 떠나면 또 다른 여자. 그러니까 사랑을 받지를 못하니까 아, 이 사랑만 추구하고 다니다 보니까 이 사랑에 대해서 배울 수가 없는, 배우지를 못한 거야. 그러니까 가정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은요 아버지만 만나면 날마다 울어. 그리고 자기 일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아버지만 쫓아다녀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미치는 거예요. 예? 우리 딸 좀 고쳐달라고. 아버지가 고쳐야 되는데 딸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분들이 필리핀에 좀 이렇게 숲이 우거진 아주 외딴 곳에요 이 두 분을 여행을 시켰어요. 여행을 시키다 보니까 이제 딸을 피해서 잔소리를 하면 도망가는 아버지가 딸의 말을 듣기 시작했어. 이렇게 힘들었고요. 엄마한테 이렇게 힘들었고요. 나는 사랑을 못 받았고요. 이것 때문에 문제고요. 처음에는 잔소리하지 마. 그만해.
네 나이 때문에 네가 알아서 해야 되잖아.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서 다 성장하고 그렇게 해서 다 일어나고 그렇게 해서 다 살았는데, 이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붙었다 떨어졌다 붙였다 떨어졌다. 제작진들이요, 이 치유 프로그램을, 가정 프로그램을 가지는 제작진들이 뒤에서 또 조정하고 또 만나게 하고 또 여행을 하게 하고 힘든 산을 또 올라가면서 서로 손 잡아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요, 딸의 아픔이 마음속에 들어왔어. 아버지 마음에. 가정은 사랑을 먹고 살아야 되는구나. 이 아이가 성공이 문제가 아니라, 나 시집 안 가, 아버지. 아버지랑 평생 살 거야. 나 안 가. 그 아버지 자꾸 우는 거야. 왜 그런지를 몰랐는데 이 딸이 아버지 사랑을 달래는 거야, 이게. 나 그걸 먹어야 된다고. 그걸 먹어야 내가 시집을 가도 내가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자녀에게 사랑을 주지 않겠냐고. 그때요, 이 귀가 열려져 가지고 아버지가 펑펑 웁니다. 딸아, 미안하다. 내가 내 일에 미쳐가지고 이걸 안 하면 나는 죽을 것 같으니까 내가 잘못했다. 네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하다. 아버지 그 한마디에 다 무너져 버려서 둘이서 대성통곡하고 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사랑을 몰랐습니다. 가정을 몰랐습니다. 이 세상에 살다 보면 힘든 세상 살죠. 근데 세상적인 이 지휘체계는 어떻게 돌아가냐면, 보면 세상적인 지휘체제는요, 성공하면 돼요. 무엇이든지 성공하면 지시할 수 있어요. 지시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야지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 남자는요, 성공을 향하여 달려간다고 한다면 여자들은 가정을 향하여 달려가. 이거는 내 말이에요. 성공하면 다 되는 줄 알아. 대통령이면 되지, 사장님은 되지, 돈 벌면 되지, 뭐가 안 돼. 지휘체계야. 그러다 보니까는요, 뭘 놓쳐요? 가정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영적으로 성장하면 되지. 하나님만 잘 믿으면 다 되지. 가정 놓쳐버리는 거예요. 이게. 넌센스 얘기예요. 가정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도요, 높지만 집에 들어가면요, 남편이야, 아내야, 가정이 있어야 돼요. 사장도 집에 들어가면요, 가정이 있어야 되고, 연예인도 집에 들어가면 가정이 있어야 돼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최진실이가 일기장 어머니가 공개했죠.
나 너무 힘들어 얘들아. 너희들이 끈이 돼서 내가 죽지 못하지만 너희들이 끈이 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난 죽었을 거야. 누구 때문에 그래요? 남편 때문에 그래요. 남편이 부재됐거든요. 돌보질 않아. 관심이 없어. 가정은요, 양육해야 됩니다. 돌봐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집에 들어가면 남편이 돼야 됩니다. 가사도 돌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요즘에는요, 교육률이 높아져가지고 그 코미디언 그 누군가가 보면 쌍둥이 나가지고 가사 일만 돕잖아요. 하다 보니까 여자의 문제를 알고 가정의 문제를 알잖아. 이런 프로그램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게 지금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시대 때의 아버지들은요, 성공이면 다 된 줄 알았어. 왜? 그것 때문에 가정이 불행했으니까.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정은 가꿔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경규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을 보면 부부들 참석하고 아이들 참석시켜요. 그리고 이경규 씨가 물어봅니다. 너희들 엄마 아버지 싸우니? 싸운 거 봤니? 이렇게 물어보면 그런 프로그램이니까요. 네, 싸워요. 그럼 이경규 씨가 그럽니다. 엄마가 이기니? 아빠가 이기니? 아빠가 이겨서요, 엄마가 울어요. 그러면요, 그 참석자들이 전부 다 인상이 다 써져. 저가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면서 보면, 근데 엄마가 이겨요. 그러면 다 웃어. 그 아이들이 편안해져. 그러면서 말하기를 엄마가 아빠가 이기면 어떤 생각이 드냐? 엄마가 이기면요, 우리 아버지 불쌍해. 내가 우리 아버지 도와줘야지. 이런 생각이 들고, 만약에 아빠가 이기면 이혼하면 어떡하지? 난 누구한테 가지? 불안한 거야, 이게. 오늘날 가정에서는요, 아내가 죽어야 돼요? 남편이 죽어야 돼? 여기 사무엘 이 선지자는요, 하나님께 잘하면 자녀 돌봐줄 줄 알았어. 하나님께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줄 줄 알았어. 오늘도 기도한다고 집을 떠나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역한다고 집 돌보지 않으면 안 돼. 그렇다고 하나님이 돌봐주느냐? 안 돌봐줘. 여기 사무엘 가정을 돌봐줬어요? 안 돌봐줬어요? 안 돌봐줬어요. 이 사무엘의 아들들은요, 이 속에서 울고 있어요, 지금. 왜? 아버지 부재 때문에. 아버지 사랑 못 받아서. 받아야 그 사랑이 나갈 거 아니에요, 지금. 못 받으니까 자기가 살아야 돼. 어떻게 살아야 돼? 자수성가하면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 뇌물이라도 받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사무엘만 그런 게 아니라요. 보니까 엘리야도 보니까 사역에 미쳐가지고 혼자 돌아다녔어. 그리고 나만 남았는데 자기가 없으면요, 그 나라가 잘못되는 줄 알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중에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은혜로 남은 자 7,000명이 남아있다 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은 우리가 돌봐야 됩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관심을 가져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사장들, 특히 하나님의 종들, 이 가정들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니까 엘리 제사장 두 아들이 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불법을 행하다가 죽었어. 엘리 제사장 아들. 그 다음에 사무엘 두 아들 뇌물을 받고 불법을 자행하는 사람들이 되었고, 그 다음에 아론의 아들들도 보니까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었어. 이런 걸 보면요, 오늘날 대제사장의 가정도 이런데 평신도의 가정은 어떨까요? 여러분, 가정 돌봐야 돼요. 아멘입니까? 주의 종 가정이라고 애가 없어. 오늘날 주의 종 가정들의 아들들이 왜 그렇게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부재시켜서 그런 거거든. 관심가, 나 바빠. 내 사역에 바빠. 그리고 뭐만 된다? 필요한 게 뭐야? 이것만 주니까 이 사랑으로 키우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이 가정의 달을 5월달을 맞이해서 이 가정의 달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이럴 때 다시 한번 우리는 가정을 돌아봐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가정에 사랑을 공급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조건 사랑을 공급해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 사회에서 나간 건 사회에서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요, 남편으로 가야 되고 아이 아빠로 들어가서 사랑을 공급시켜서 사랑을 거기서 배우게 해야 돼요. 그리고요, 가정에서는요, 남편들은요, 아내에게 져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아멘입니까? 그리고 온유한 모습도 보여줘야 돼요. 섬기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가 뺐다, 이것도 보여줘야 되고요. 여행을 같이 다니는 것도 자꾸 보여줘야 돼요. 저희 집 가정도 보면 1년에 한 번씩 여행을 가거든요. 꼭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요, 때가 되면 우리 정현이가 1년마다 발등에 걸려. 예, 여행 가자고. 배운 거예요, 그게. 한 번도 여행 가지 않는 사람들은 여행 가고 싶지 않아. 가는 법도 몰라. 그러니까 이런 걸 누가 가르쳐줘야 되느냐? 부부가 가르쳐줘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요, 이 가정에 또 누가 있어야 되냐면 예수님이 있어야 돼요. 에덴 동산에 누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없으면 무너져. 이 사탄은요, 이 최초의 이 가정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딱 놨는데 이게 아주 귀한 거예요, 이 가정이. 그래서 이 사탄의 존재는 뭐냐? 참소하는 자의 첫 번째. 뭐 하는 자다? 서로 물고 뚫어지는 거. 니네 식구가 이러니까 있고 내 식구가 이러니까 있고 서로 아킬레스를 건드려야 돼, 안 건드려야 돼?
예수님의 가정은 그런 가정이 아니야. 예수님은요, 여러분 멀리 떠나 계신 분이 아니야. 오늘도요, 예수님이 집을 지키지 아니하면 너의 지키는 것이 허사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오늘 어디 계세요? 우리 여기에 계세요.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계세요. 임마누엘 하리라. 지금 사무엘은 예수님이 여기 계신 거야. 그 아들들은요, 상처 때문에 예수님이 여기 나갔어. 겉모양만 사사야 자기가. 하나님의 일을 해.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계시다고 한다면요, 사탄 이 분쟁하는 거 이 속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지금요 분쟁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내게 이제 예수님을 내게 구주로 영접을 시키면 이분이 내 속에 들어오셔. 이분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에덴 동산에요, 이제 분쟁하는 게 들어오죠. 그 다음에 분리시켜. 사탄은 분리시킵니다. 그러니까 가정에는 누가 계셔야 되냐면 예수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 예수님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내 생각, 믿음이 있을 때만 있는 거지만 가정에 예수님 있기 전에 내 마음에 예수님 계셔. 어디에 계셔? 내 마음에 예수님 계셔. 그러므로 나는 분쟁하면 안 돼. 나는 분리시키면 안 돼. 나는 싸우는 자가 되면 안 돼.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다 해결됩니다. 예수님이 그 자녀 속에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때문에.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가정은요, 누가 계셔야 된다? 예수님이 계셔야 돼. 근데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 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이 사탄을 누가 못 물리쳤냐면 아담과 하와가 못 물리친 거잖아요. 개인이 못 물리친 거잖아. 예수님이 사탄이 시험할 때 개인적으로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을 배제시켜버리는 거예요. 가정에는요, 뱀이 들어오면 안 돼. 뱀은 뭐야? 유혹하는 자가 들어오면 그 가정 깨져요. 수많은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에선 거룩하지만 나가면요, 유혹이 들어와. 근데 그 유혹을 뭘로 감당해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감당할 밖에 시험을 주지 않는다고 했지만 내가 유혹에 약한다고 한다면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이성, 어떤 사람은 명예. 근데 이것은 나는 이걸 극복하지를 못해. 내 힘의 한계가 있는데 그때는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내 마음속에 있다는 예수님을 자꾸 영접하고 인정하고 시인하면요, 예수님이 나와 임마누엘 조인되었다, 같이 있다. 근데 이분은 내 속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이다. 내가 부르는 예수님이 아니라, 종교적인 예수님이 아니라 나를 도와주시는 예수님. 여러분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럴 때 여러분, 내가 다른 길을 갔다, 유혹을 받는 일을 했다, 사탄이 나한테 왔다, 내 속에 예수님이 지키고 있는데 이 사탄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할 수도 없죠. 왜? 이제는 내 몸에 예수님이 지키고 계신다. 몇 시간 지키고 계세요? 24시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바란스를 맞춰야 됩니다. 영적 지도자들도 이렇게 안 하니까 가정이 무너지는데, 오늘도요, 하나님의 말씀은 심은 대로 거두잖아요. 가정을 돌보지 아니하면, 예? 예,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우리 집에 풍파가 일어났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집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생각과 여유가 있습니까? 교회보다도요, 먼저 가정을 잘 다스려야 돼. 가정에 평강이 있어야 돼. 예수님이 계셔야 돼. 그 가정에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살아서 계셔야 돼요. 이럴 때 가정이 천국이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의 불신자보다 더 악하니라고 그랬거든요. 제가 어저께 신이 내린 사람을 이렇게 봤거든요. 영화 한 편을 봤는데 <clears throat> 거기서 보니까 예수 믿다가요, 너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믿겠습니다. 그래서 공안에 끌려가가지고 보위부에 끌려가지고 이 남자가 머리를 굉장히 얻어맞아요. 여자들은 자기 부인은 숨겨 죽어. 근데 이 충격 때문에 이 사람은 중국 가가지고 이제 돈을 많이 벌어갖고 들어왔는데 이 마약을 먹어야 돼. 마약이 진통제잖아요. 마약을 먹고 싶은 게 아니라 이 병 때문에. 근데 그 중국에 있는 그 선교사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 그 사람 믿지 마라. 그 사람은 마약 중독자다. 이 사람은 아파서 먹는데 만약에요, 스승일 일을 한다면 그 문제를 지적하겠지만 아비로서 한다면 그 문제를 검토해 보겠죠. 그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잘못됨만 딱 지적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그런 일을 왜 했을까? 무엇 때문에 했을까? 우리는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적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을 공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내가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